나는 지구입니다. 오늘은 영천 강변공원에서 생일 파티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왔어요. 다들 뭐 하는 거죠? 왜 쓰레기를 주고받는 건가요? 아, 파티에 입장하기 위한 입장권인가 봐요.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
그럼 지금부터 지구만남 콘서트를 시작합니다.
지구만남 콘서트? 저를 만난다고요? 내 생일 파티였구나. 우와, 신난다. 저쪽에서 사람들이 무언가를 소중하게 다루고 있어요. 씨앗을 심나 봐요. 이곳에선 새 생명을 탄생시킬 준비를 하는군요. 무럭무럭 자라서 내게 와주렴. 저기서 강연을 하는 것 같은데요.
4도가 올랐을 때는요, 사용 가능한 식수의 절반이 감소하고요. 해안 침수 피해 1년 평균 3억 명, 아프리카 농산물량이 35%까지 감소하고요. 그렇게 되면서 이제 남극의 빙상도 붕괴가 됩니다.
맞아요. 제 몸에 있는 나무는 점점 사라지고 몸은 예전보다 뜨거워져서 너무 힘들어요. 더위를 식혀주던 얼음은 녹아내려 해수면은 상승하고 이대로면 곧 육지에 사는 생명체들이 물에 잠길 거예요.
지구 온도가 1.5도가 올랐을 때 엄청난 변화들이 사람들한테 주는 영향이 많기 때문에 시작을 한 거거든요. 근데 벌써 1도가 올랐다고 해요. 이제 남은 건 0.5도밖에 없거든요.
저를 위해 이만큼이나 고민과 노력을 하고 있는지 몰랐어요.
환경오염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자연보호자들이 제정한 환경보호의 날로 매년 4월 22일입니다. 과연 이 날은 무엇일까요? 네, 정답입니다.
생일 파티에 공연이 빠질 수 없죠.
화려한 춤과 신나는 밴드 공연 덕분에 오신 분들에게 행복이 더해진 것 같아요. 덕분에 잊을 수 없는 생일을 보냈어요. 우리 아프지 말고 다 같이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영천 시민 여러분, 감사합니다.